네, 안녕하세요. 알테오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최근에 다시 한번 슬금슬금 올라오면서 또 기업 역사상 신고가 돌파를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이 사십오만 원 라인 돌파를 또 해내면 주가 상승 탄력이 강하게 붙어줄 수가 있는데, 그럼 우리가 칠월달 그리고 이제 나아가서는 하반기까지 매매 전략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제가 오늘 영상에서 좀 확실하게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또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알테오젠은 지금 우리가 이제 국내 증시 매매를 한다면 반드시 살펴봐야 되는 종목 중 하나라고 봐요. 왜냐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최근에 시장이 좋죠. 근데 시장이 계속해서 올라가려면 이 대표주들이 끌고 가야 돼요. 시장을 주도를 하는 주도주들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지금 코스닥에서는 알테오젠 같은 뭐 에이비엘 바이오나 아니면 리가켐 바이오 이런 제약바이오 대표주들이 또 계속해서 올라가야 시장 상승을 좀 이끌어줄 수가 있다. 근데 지금 이 제약바이오 섹터의 이제 공통점이 뭐냐면요. 자, 차트를 조금 넓게 보면 알테오젠도 그래요. 얘 지금 다시 한번 기업 역사상 신고가 노릴 수 있는 자리다. 앞전에 저항 맞고 저항 맞고 지금 저항 살짝 맞고 있는데, 자, 사십오만 원 라인 뚫어내면은 또 신고가 가면서 상승 탄력 세게 붙어줄 수가 있어요. 근데 뭐 알테오젠만 그런 게 아니라 뭐 최근에 대표적으로 리가켐 바이오, 얘도 지금 앞전에 저항 맞았던 구간 다시 돌파 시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리가켐도 여기 뚫어내면은 또 기업 역사상 신고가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해야 되냐면, 아, 지금 뭐 알테오젠뿐만 아니라 제약바이오 섹터가 그냥 좋구나. 다 신고가 앞두고 있구나. 근데 신고가 앞둔 이유가 뭐예요? 시장이 기본적으로 좋으니까 이 시장이 좋을 때 신고가 종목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알테오젠도 지금 사십오만 원이 저항대 돌파를 또 시도를 해주고 있는데, 여기 돌파할 수 있는 시점이 이제는 얼마 안 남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앞전 같은 경우에는 올라가다가 부딪히고 떨어지고 부딪히고 떨어졌죠. 자, 근데 이번에는 다르다라는 거예요. 이번에는 부딪히고 이제 떨어지더라도 살짝 눌렸다가 다시 뚫어낼 수 있다. 자, 그럼 알테오젠이 앞전에는 이 라인을 못 뚫어냈지만 이번에는 뚫어낼 수 있는 이유가 있어요. 뭐 물론 이런 것도 있겠죠. 앞전에 올라가다가 부딪혔던 라인 또 부딪히면서 지금 여기서 이제 신고가는 한번 뚫어놨기 때문에 이 매물 소화는 어느 정도 많이 해놨다. 그래서 여기까지 슬금슬금 다 올라왔다라는 거. 앞전에 이 저항대에 있는 매물대들 거의 다 소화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올라갈 준비는 끝. 올라갈 준비는 다 되었고요. 자, 그리고 알테오젠의 최근의 수급을 보면 굉장히 좋아요. 자, 지금 매도세를 보이는 거는 개인밖에 없다. 뭐 외국인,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 이런 데서 이제 싹 다 쓸어 담고 있죠. 그러니까 최근에 상승을 외국인이나 기관, 뭐 투신, 연기금 이런 데서 주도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번에도 저항맞고 떨어질 거였으면 지금 알테오젠의 이런 주포들 있죠. 알테오젠의 상승을 주도를 하는 이 투자 주체들이 매도 물량을 좀 크게 쏟아냈을 거다. 근데 앞전과는 다르게 여기 부딪혔는데도 지금 매도세 크게 안 보이고 여전히 매수의 힘이 훨씬 더 강하기 때문에 이거를 이번에는 뚫어낼 거다라고 보는 것도 있고요.
자, 그리고 알테오젠의 하반기 아주 중요한 모멘텀이 뭐예요? 코스피 이전 상장에 대한 기대감이 있어요, 지금. 그래서 만약에 지금 알테오젠이 코스피로 이전 상장을 하게 되면 또 다양한 규모의 패시브 자금이 유입이 될 수 있다. 그리고 이제는 코스닥 시장에서 뭐 더 이상 알테오젠과 실적을 비교할 만한 이 비교 대상 기업이 없기 때문에 알테오젠이 코스닥에 계속 머물러 있으면 이 valuation, 가치 평가에 상대적으로 이제 손해를 볼 수 있다. 그래서 알테오젠 코스피 이전 상장해라. 이런 이제 주주들의 요구가 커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알테오젠이 코스피로 이전 상장을 하게 되면 이거 이전 상장만으로도 또 기업 가치가 또 재평가가 될 수가 있어서 이런 호재에 대한 기대감도 있는 상황이다. 자, 그래서 이제 알테오젠의 차트를 잠깐 또 한번 살펴보면요. 자, 일단 올라갈 수 있는 이유 자체는 충분히 있으니까 저는 알테오젠 이거 조만간 여기 뚫어낼 거라고 봐요. 자, 그런데 앞전부터 보면은 고점은 계속해서 일정했지만 이 저점 라인 있죠. 저점은 계속해서 올라왔어요. 고점은 일정하고 저점은 올라오는, 자, 이런 형태를 보였을 때 이 변곡점에서 주가의 이제 방향성이 올라갈지 내려갈지, 자, 이게 정해지죠. 자, 그런데 이런 형태가 나왔을 때는 주가의 방향성을 위로 잡는 케이스가 많, 많다. 그래서 뭐 알테오젠의 모멘텀을 보나, 아니면 알테오젠의 수급을 보나, 아니면 차트 형태를 보나, 이거는 지금 사십오만 원 돌파가 임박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건 뭐예요? 자, 요거 이 라인을 돌파를 하면은 이제 또 저항대 돌파하면서 기업 역사상 신고가 달성을 하겠죠. 근데 그때부터는 사람들이 또 신고가 종목이라고 주목하고 수급도 막 붙기 때문에 순식간에 좀 빠르게 올라갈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 돌파가 나오고 나서 우리가 보게 되면 비싸게 사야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건 뭐예요? 요거 사십오만 원 돌파 나오기 전에 지금 이 저항대 살짝 막 살짝 눌리고 있죠. 이 살짝 눌림목 나올 때 우리가 뭐 타점을 잡아놓던지 아니면 비중을 더 실어놓던지 충분히 담아놓고 그 다음에 상승을 노려봐야 된다. 자, 그래서 차트를 조금 더 확대를 해보면요. 자, 알테오젠 사십오만 원이랑 이제 사십일만 오천 원 사이에 제가 이제 선을 이렇게 그어놨어요. 여기가 이제 앞전에 올라가다가 이제 부딪히고 저항 맞고 떨어졌다가 다시 뚫어냈죠. 그럼 저항대가 돌파가 되었을 때는 돌파했다가 내려올 때는 지지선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내려오더라도 우리가 이 안에서는 잡아야 된다. 사십오만 원에서 사십일만 오천 원 사이 있죠. 이 박스권 안에서는 우리가 타점을 잡아내야 되는데 이게 여기까지 안 내려오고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이번 주부터는 이거 이제 돌파 나오기 직전에 타점을 이제 잡아봐야 되겠죠. 그래서 저는 알테오젠 이번 주부터 다시 한번 타점 또 진입을 해볼 겁니다. 그래서 뭐 이거는 들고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 안 들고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들고 계신 분들은 이제 추가 매수, 비중 더 실어볼 수도 있는 타점, 아니면 안 들고 계신 분들은 이제 그냥 매수 타점으로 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 종목 이번 주에 제가 타점 진입을 할 때는 또 저 혼자서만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저를 구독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 있죠. 이 종목들 매수 매도 타점 문자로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제가 이거 타점을 왜 알려드리냐면요. 저는 지금 십만 구독자를 달성을 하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제 유튜브 채널 십만 구독자 달성을 할 때까지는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공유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내셔야 또 제 채널도 그만큼 빨리 성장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유튜브 구독자 수를 모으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뭐 유튜브 멤버십이라던가 아니면 브이아이피방, 자, 이런 거 운영 안 한다. 여러분들 아무것도 안 해도 되니까 그냥 우리 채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그럼 구독하셨나요? 자, 구독하셨으면 제가 타점을 어떻게 보내드리냐면요. 여기 위에 보면 제 번호를 좀 띄워놨어요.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저한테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두시면 돼요. 그러면 문자 남기신 분들은 제가 또 매수 매도 타점 나왔을 때 타점 문자로 보내드릴 수가 있으니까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문자 남기셔서 챙겨가시면 된다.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이제 곧 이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이니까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좋은 영상들 올려드리면서 저희 채널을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 시켜왔는데 이번에 제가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소소한 이벤트가 아니라 정말 한 백만 원 상당의 그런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어떤 이벤트냐? 자, 제가 사용하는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 이 빨간색 화살표 있죠? 저는 이거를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불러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요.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세력의 매도 타점인 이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고, 자, 여기서 매도 타점 나오고 떨어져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죠. 그러면 또 어디까지 올라가요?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이 노란색 선은 세력의 목표 타점이에요. 세력이 매집을 했으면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이 목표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나타내는 게 이 노란색 선이다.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와 매도의 타점을 제가 이 지표를 통해서 또 정확하게 맞춰냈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종목에나 적용이 가능하니까 제가 이거를 통해서 카카오도 이제 타점을 잡아냈었거든요. 그래서 카카오의 주가 흐름을 보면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떠요. 그럼 주가가 어떻게 돼요? 올라가잖아요. 매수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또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럼 우리가 이런 세력의 매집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이게 이제 바닥에서 잡는 거니까 주가가 이런 강력한 상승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카카오가 이제 올라갈 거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 있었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올라가기 직전에 유월 팔일 날 기관 연기금이 미친 듯이 담는 이유, 자, 강력한 추세 전환 신호가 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게 유월 구일부터니까, 자, 이 날짜 유월 구일부터 상승이 나왔으니까 제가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린 시점부터 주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활용한 매매 하나만 딱 보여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나이백이란 종목인데, 자, 보시면 세력의 매집 타점 뜨죠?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주가가 올라간다. 자, 그 다음에 매집 타점 뜨면 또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죠. 그럼 우리가 매도 타점은 어디서 잡아요? 자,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 찍으니까 여기서 고점 찍고 정확하게 또 떨어지죠. 자, 그러면 매수, 매수, 매도 이렇게 되는 건데, 이 종목도 제가 올라가기 전에 오월 십구일 날, 자, 이 종목이 조만간 초대형 호재가 뜨는 이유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어요. 네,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이 호재가 뜰지 아니면 악재가 뜰지 이런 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어떤 호재가 뜰지는 저도 몰랐다. 근데 오월 십구일이면 자, 이날이죠. 여기서 제가 이 종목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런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흐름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미리 예측을 해서 이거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얘기를 해드려, 해드렸던 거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진짜로 큰 호재 뜨면서 예, 점상 점상 갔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검색기 있죠? 지표. 이거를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보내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는 어떻게 받아보냐? 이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죠? 자, 제 번호로 지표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지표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언제까지 보내드릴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 못 받아가실 수도 있으니까 이 세력의 매수 매도 지표 받아가실 분들은 지금 바로 지표라고 이제 문자 보내두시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보내드려야 되니까 지표 보내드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며칠 걸릴 수 있다는 거 참고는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조금 늦더라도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제 문자 남겨두시고 조금 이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알테오젠으로 다시 돌아와서 이제 어느 정도는 이 종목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이 좀 보이죠. 그래서 알테오젠도 보면은 자, 이 세력의 매집 타점이 바닥에서 떴어요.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가 이런 식으로 올라가죠. 그 다음에 또 눌렸다가 자, 세력의 매집 타점 뜨니까 주가 올라가요. 자, 그런데 아직 목표가는 달성을 못했어요. 그럼 이 종목 이제 올라갔을 때 어디까지 올라가요? 자, 세력의 목표선 닿는 지점, 자, 육십만 원, 이 노란색 선 닿는 지점이죠. 그래서 우리가 알테오젠의 일 차 목표가를 자, 육십만 원 정도로 볼 수가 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보는 그림은 이 사십오만 원 중요한 저항대 돌파하면서 또 이제 탄력 붙어주면서 육십만 원까지 올라가는 이런 흐름들을 보고 있는데, 네, 알테오젠이 누군가는 팔십만 원 간다 그러고 누군가는 백만 원 간다 그러고, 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이거를 육십만 원을 목표가를 잡아드리는 거는 여기까지밖에 못 올라간다 이 얘기가 아니라 이 가격에 왔을 때는 한번 팔고 다시 잡겠다라는 의미예요.
자, 왜냐하면 이런 중요한 가격까지 왔을 때는 또 한번 저항을 맞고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으니까 팔고 나면 다시 한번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다. 자, 그러니까 뭐 이런 개념인 거죠. 앞전에도 올라왔을 때, 자, 이런 자리에서 한번 팔았어 봐요. 그러고 나서 내려왔을 때 다시 잡았으면, 자, 요거 그만큼 수익이 극대화되고 우리가 이런 조정에 대한 리스크 안 가져가도 되고 훨씬 더 좋았겠죠. 근데 여러분들 이런 자리에서 이제 매도를 한다라고 해서 이게 더 못 올라간다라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시간을 조금 아끼고 더 싸게 살 수 있으니까 한번 팔고 다시 잡는다, 자, 이런 관점으로 보는 거죠. 그래서 알테오젠 이번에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 올라가서 목표가 찍으면 한번 팔고 다시 잡는다. 자, 정리를 좀 해보자면, 자, 알테오젠은 이번 주 우리가 이제 눌림목 타점, 이 단기 박스권 타점 한번 노려서요. 자, 그 다음 상승 노려볼 거다. 자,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 타점을 직접 잡아드리는 이유가 뭐예요? 자, 물론 잡아놓고 기다리면 우리가 이제 수익 볼 수 있겠죠. 근데 여러분들 항상 주식이라는 건 변수가 있죠. 뭔가 알테오젠에 좋은 이슈가 나오기도 하고 안 좋은 이슈가 나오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변수에 의해서 우리가 사고 팔아야 되는 타점이 조금씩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제가 기준을 잡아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사고 팔더라도 뭐 아무 데서나 그냥 사고 파는 게 아니라 우리가 조금이라도 좀 싸게 사고 그 다음에 조금이라도 이제 비싸게 팔 수 있는 타점이 나왔을 때 제가 이런 정확한 타점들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공유를 하-, 해드리고 있다. 그래서 알테오젠 타점 받아가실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이거 위에 제 번호 띄워놨으니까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로 그냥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두시면 된다. 자, 엄청 쉽죠? 그리고 구독 문자 남겨두시면요, 제가 또 이 종목뿐만 아니라 제 관심 종목들이 있어요. 뭐 대표적으로 리가켐바이오도 최근에 이제 신고가 돌파 앞두고 있죠. 자, 그래서 리가켐바이오도 이제 앞전에 제가 이거 한 팔 일 전에 폭등전 눌림 타점 잡아라, 올라가기 전에 타점 미리미리 다 잡아드렸어요. 자, 그러니까 얘도 어떻게 됐어요? 눌림목 타점 잡아서 그 다음에 지금 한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 이렇게 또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방향성은 위로 잡혀 있는데 우리가 좀 싸게 살 수 있는 타점 나오는 종목들 있죠. 타점 나오는 종목들이 제가 영상으로도 공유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중요한 종목들인 타점 나왔을 때 문자로도 공유를 해드리니까 구독 문자 남기셔서 이런 타점들도 같이 받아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최근에 날씨가 많이 덥죠. 좀 가만히 있어도 좀 지치는 날씨인데 우리가 좀 날은 덥지만 주식시장에서만큼은 시원하게 한번 수익을 내봐야 되니까 우리 칠월달, 팔월달 열심히 한번 매매해서 여름 휴가비 정도는 시원하게 한번 벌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목표 달성을 위해서 저도 이제 공부도 많이 하고 좋은 종목들 많이 선별을 하고 있으니까 잘 따라오셔서 이 목표 달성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댓글도 하나씩 남겨주시면 제가 더 힘내서 제가 잠을 줄여서라도 여러분들 좋은 종목들, 수익실 종목들 많이 가져올 테니까요. 영상 잘 봤다고 댓글도 하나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알테오젠은 이번 주 이제 눌림 타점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할게요.